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파면 이후 바로 관저에서 방을 빼줘야 할 윤석열이 뜬금포 국힘 지도부를 만나는 여유를 보이며 대선에서 꼭 승리하길이라는 메시지를 국힘에 던졌다고 합니다. 윤 씨는 파면 선고 뒤 권영세 등 당 지도부를 만나 대선 관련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당을 중심으로 대선 준비를 잘해서 꼭 승리하길 바란다고 뻔뻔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윤은 한남동 관저에 들어가기 전까지 거주하던 서울 서초구 아크로비스타가 아닌 다른 곳으로 거처를 옮기는 방안에 대해서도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한 참석자는 한겨레에 윤이 반려견 키우는 문제 때문에 아크로비스타가 아닌 한적한 곳으로 거처를 옮기는 것을 알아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윤이 아크로비스타가 아닌 제삼의 장소를 물색하는 데는 경호 문제와 사생활 노출 문제 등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한겨레 당 안팎에선 처가가 있는 경기도 양평 등 수도권 외곽에 단독주택으로 옮겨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아주 팔자 좋은데요. 구치소나 들어갈 것이지 대선 꼭 승리하길 메시지는 대선에서 승리해 사면복권 해달라라는 것이냐는 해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하긴 아직도 윤석열을 국힘에서 제명도 안 한 지도부라 그나물의 그 밥들인데요. 그나저나 도대체 방은 안 빼는지. 관련서 탁현민, 윤석열은 전임 대통령의 임기가 끝나는 자정에 청와대를 개방하겠다 했다. 사실상 임기 마지막 저녁에 방을 빼라고 한 셈이었다. 문 대통령이 퇴임 전날 청와대를 나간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 도대체 성렬이는 방 언제 빼나요? 이어서 관저 앞 뼈 때린 JTBC 기자, 아무도 없습니다. 성렬이는 방은 안 빼지만 정작 한남동 관저 앞에 그쪽 지지자들도 아예 없다고 합니다. JTBC 제목도 김용현 싸우자 편지 보냈지만 아무도 없는 텅 빈 관저 앞으로 뼈를 때렸고, 앵커 기자 뒤로 보니 버스 지나가는 것은 보이지만 윤 지지자들은 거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상황이 어떻습니까? 기자, 네, 보시는 것처럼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데요. 지금은 모두 자리를 뜬 상황입니다. 대형 무대가 있던 곳도 말끔히 치워졌습니다. 집회용 의자로 가득 찼던 도로도 지금은 깨끗하게 비워졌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윤 전 대통령 복귀를 주장하는 빨간색 소형 현수막이 걸려있는데요. 윤 지지자들이 현장을 떠나며 버리고 간 물건들입니다. 기자, 윤 지지자들은 오후 세 시를 기해 현장에서 철수를 했는데 그러니까 파면 선고가 나오고 불과 네 시간여 만에 흩어진 겁니다. 다 튄 것인데요. 기자, 심지어 오늘도 내란 이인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법의 심판보다 더 강력한 국민의 심판이 남았다. 더 힘차게 싸우자며 노골적인 불복 메시지를 담은 편지를 이곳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를 보고도 한데 뭉칠 지지자들 자체가 없는 상황입니다. 기자, 말하자면 수취인 불명의 편지지만 이곳에 전해진 겁니다. 저쪽 부대도 돈줄이 끊겼는지 바로 손절치는 모습인데요. 전광훈 부대조차 안 보이네요.
이어서 티비조선도 윤건희 손절. 티비조선은 파면 선고가 나왔지만 양쪽에 다 잘못이 있다고 교훈을 준 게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야당도 잘한 게 없거든요 라는 양비론 인터뷰를 내보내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윤건희 손절엔 빠르게 접어들었습니다. 바로 검찰, 윤 직권남용 추가 기소, 김건희 도이치 재수사 속도 낼 듯이라며 바로 저녁 뉴스에서 보냈습니다. 티비조선, 검찰은 내란 혐의에 더해 직권남용 혐의 수사에도 속도를 낼 걸로 보입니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재수사도 진행될 수 있습니다. 어서 보내버리고 새판 짤 준비를 하는 것이겠죠. 이어서 기각 각하 예측 교수들도 박제되고 있습니다. 계엄의 목적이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다느니 증거도 안 나왔고 중대한 위반도 아니라느니 의견들을 냈었는데요. 관련해서 김필성님, 분명히 이분들도 논문을 쓰고 학생들을 가르칠 텐데요. 이건 말하자면 물리학 전문가 대접받는 사람들이 슈뢰딩거 방정식도 못 푸는 꼴이라 뭐라고 평가해야 할지 난감합니다. 적어도 자연과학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전문가 대접 받을 수는 없거든요. 어떤 면에서는 부럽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분들은 앞으로도 교수님 대접받으면서 편하게 돈 벌고 잘 사실 테니 말입니다. 저는 그런 쪽 운은 진짜 없는지라 로또나 사야겠습니다. 이어서 정유라도 민주당 뽑는다 진심이다. 정유라는 국힘이 안타깝지만 헌재 결정을 겸허하게 수용한다고 입장을 내자 그걸 링크한 뒤 정유라, 이 미친 정당 지지를 전면 철회한다. 두 번을 손 놓고 구경하네. 이딴 정당은 또 대통령 배출해도 또 똑같은 꼴난다. 사라지는 게 맞다. 당비가 아깝다. 이렇게까지 해줬는데도 지킬 의지조차 없었다. 그렇게 또 대통령을 저짝에 상납했지. 지들만 살려고 또 있고 보수랍시고 뽑아줄 줄 알고 이번엔 국물들 없다. 정유라, 니네 뽑을 바엔 민주당 뽑는다. 진심이다. 물론 기사가 나니 기사 뭐같이 썼내며 바로 태세 전환하긴 했습니다. 일단 국힘은 정당 해산부터 해야겠네요. 이어서 가수 이승환님도 한잔하는 사진을 올리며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승환, 막 도착한 잔치상 안주 세트입니다. 공연 기간 중에 술 안 마시는 데다 이비인후과 의사분도 안 된다고 하셨지만 어떻게 오늘 안 마실 수 있을까요? 나도 살았고 나라도 산 날인데요. 우리의 헌법은 정교하고 우리의 민주주의는 굳건하네요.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관련서 넷상에서는 승환홍 무대 보고 인용 생각한 일 인 탄핵의 가늠자는 승환홍이다. 이어서 조상호 변호사, 공수처는 윤석열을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로 소환한 뒤 이 제목으로 즉각 구속영장을 청구해라.
저는 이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저는 온 국민이 이러한 생각을 같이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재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사실 이제 온 국민의 힘을 보태주지만 결국은 이제 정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당이고 정당을 대변하는 국회의원들이 이제 입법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또 행정부의 대통령 선거도 이제 분명히 있게 되는 건데, 그러한 차원에서 우리가 아, 대한민국을 재설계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든다라고 하는 그러한 역사적 의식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큰 문제가 내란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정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맞습니다.
네.
그것이 이제 저는 헌정 파괴 세력과 헌정 수호 세력의 싸움이었는데 헌정 수호 세력이 헌정 파괴 세력에 대한 부분을 잘 정리하는 것이 일차적인 과정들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나라가 무너진 부분에 대한 회복이고, 특히 이제 경제적인 부분, 또 외교적인 부분 해야 될 일이 정말
네.
정말 많습니다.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잘 준비해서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바로 그것을 이룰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그게 저는 이제 다 잘 알지만 새 정부 출범하고 육 개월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육 개월 동안 많은 업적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탄력 있게 가야 되는 작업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부터 시작을 해야
네.
지금이 더 중요하네요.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말씀
네.
지금 이제, 이제 시작인 거죠.
들어가면 시작이다.
네.
해야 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윤석열 정권이 지금 나라를 완전 진흙탕으로 만들어 망쳐놨기 때문에
너무 많다. 예. 망쳐놔가지고
네.
재건한다라는 거, 또 재설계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역사적 소명의식을 갖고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원내대표단 임기가 사실 원래 오월로 끝나는데 대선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조기 대선 때문에 임기가 한 한두 달 더, 네, 한 달 정도 더, 네,
예, 맞습니다. 유월 초까지는 간다고 봐야 되죠. 유, 날짜가 이제 안 나왔겠지만 대략적으로 뭐 유월 삼일 날
유월 삼일 정도
유월 삼 일 얘기가
선거를
유월 삼일.
있습니다.
한다고 하면은 유월 삼일 대선 끝나고 그
예.
네, 네,
주에 아마 원내대표단 선거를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음, 그러겠네요.
네, 네.
그, 그때까지는 할 것 같습니다.
대선 끝나.
한 육십 일 더 할 것, 한
아, 일을 하셔야 되겠다.
<laughs>
삼십 일 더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일을 더
아이고,
네.
하시네요.
힘드시겠습니다.
예.
아무튼 너무
삼십 일 다
더 잘 모셔야겠습니다.
고생하셨는데, 네, 너무
<laughs>
<laughs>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생하셨는데 마지막 임기까지 특히 대선 관리까지 잘 좀 부탁을 드리고 먼저 좀 보내드리고 남은 이야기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